안녕하세요. 이거는 지금 독일로 가는 우체국 택배 박스에 이제 독일로 택배를 보내는데 뭐가 주문을 주셨을까요? 교민들이 이제 뭘 주문을 하셨어요. 그래서 흑마늘즙, 보성 녹차, 이렇게 또 젓갈, 오징어 젓갈, 굴젓, 멸치젓이 들어있고요. 이거는 건매생이 주문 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곤드레나물, 곤드레나물이고요. 이거는 굴비입니다. 굴비이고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제 제가 이번에 제작한 시장 바구니가 있어서 교민분께 이거 하나를 이제 쓸지 안 쓸지는 모르겠는데, 하나 더 넣을까요? 두 개 넣어드릴까요? 이렇게 해서 여기가 조금 올라오는데 택배가 이게 무사 통과가 될지 모르겠어요. 우체국에서. 그래서 제가 딱 여기에 택배 박스를 딱 맞아요. 이게 뭐 사가지고 안 맞으면 이제 막 그것도 그런데 이게 우체국 택배 가장 큰 박스인데 이렇게 이제 붙여가지고 시장 바구니를 두 개를 넣어볼게요. 여기가 여분이 생겨서 뭐 제가 여기서 뭐 마진은 없지만 이렇게 시장 여기다 이렇게 두 개를 독일까지 가니까 여기가 공간이 있어서 두 개를 넣어봤습니다. 혹시 쓰실지. 이렇게 해서 테이프를 여기를 먼저 이렇게 이 정도면 몇 킬로가 나올까요? 자, 우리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지난번에는 7kg가, 우와! 아, 사고. 카메라가 엎어졌어. 지난번에는 이제 7kg가 나왔는데, 이야, 무거라. 와, 배로 많이 나왔다. 16kg, 1kg 600 정도. 보이나요? 16kg 정도, 1kg, 15kg 900이 나옵니다. 우체국으로 가서 택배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테이프를 위에만 발라놨던 거를 한 바퀴 돌려야 될 것 같아서.
친구 좋아서 무거워서 이거를.
아, 예, 예, 예.
이건 상자 저희 거예요?
아니, 상자 제가 가져왔어요. 지난번에 너무 커서 놔뒀던 거 재활용 집에서 붙여갖고 왔어요.
말린 허브밖에 없어요?
아니요. 오늘 품목 다시 적어야 되나요?
여기 말린 허브밖에 없는데 뭐예요? 말린 허브하고 뭐 있어요?
젓갈, 젓갈조기.
젓갈이요. 젓갈은 이제 세관에 의해서 혹시라도 회수돼서 폐기될 수 있어요.
네. 네. 지난번에 조금 보내보니까 통과가 돼서 이번에.
젓갈은 얼마예요?
젓갈 7만원. 7만원. 곤드레 나물 1kg 들어있고요. 조기 들어있고.
사장님, 천천히 말하시겠어요? 지금 다 입력해야 돼서.
아, 다 입력해야 돼요?
나물이에요? 아니, 아니요.
네.
그냥 한 칸 한 칸 얘기하시면 돼요. 나물, 이건 얼마예요?
곤드레 나물 5만원이요.
잠시만요.
다 적어야 되는 거죠?
거기다 대략적으로 적어보실래요, 그러면? 비슷한 것끼리 묶어야 되니까.
녹차, 마늘즙.
나물 종류는 가짓수만 몇 가지 해서 얼마라고 하시면 돼요.
나물은 한 가지 그거 하나 있고, 젓갈 있고, 마늘즙, 마늘즙이에요.
네. 저희가 알고 싶은 건 전체적인 거하고 뭐 전자제품이라든가 파손되는 거 있는가 저희는 확인하는 거거든요.
이게 금액 다 적어야 돼요?
아니요. 대략적인 금액만 적어주시면 저희가 전산에 등록을 해드릴 거예요.
녹차가 얼마였더라? 돈을 다 까먹었는데.
그래서 여기서 총 금액이 얼마예요? 여기 다 샀을 때 총 금액.
34만 5천 원쯤 되는.
그러면 34만 원 맞춰드리면 돼요? 다 해서 34만 원?
34만 5천 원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다음에 녹차, 마늘즙, 생선도 있어요?
저기, 네.
고기 말린 거예요.
네. 지난번에 5마리 보냈더니 괜찮다고 해서 10마리.
네. 아, 그때 그 독일로 보내셨던 분이 그거구나.
네, 독일로 건. 네.
22만 원? 229.
22만 원?
아니, 229달러라고. 아까 30만 원이라 하시길래 이거 맞출게요.
아, 33.
알아, 알아. 내용을 적는 거야.
보내드릴까요?
아, 70,600원이에요.
아, 카드 되죠?
네. 저희가 혹시라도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포장 부실이라든가 음식물은 중간에 파손되거나 그러면 거기서 폐기될 수 있어요.
네.
여기 카드 한 번만 꽂아주세요. 이렇게 계속 보내시는 건가요? 그분이?
네?
그분이 계속 이렇게 보내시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이제 처음 갖고 이제.
서명 한 번만 해주세요. 뭐 말로는 안 좋으시다고 하던데 분이 받는 분이 계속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네, 받는 분이. 그래서 이제 마늘즙하고 빼야 마늘 이것저것 녹차 거기서 뭘 원해가지고.
이거는 영수증이에요.
네.
다 되셨어요?
네.
영수증 아까 한 번 더 갔을 거예요. 보내신 분한테.
아, 영수증이?
아까 그 연락처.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세요.